안녕하세요. 코인채널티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요번에 설명드릴 코인은 시아코인입니다. 아, 시아코인 같은 경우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꼭 참고 영상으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급적인 부분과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호가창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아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도 좀 많이 매수를 했었고 수익도 좀 많이 났던 그런 코인 중에 하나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채굴까지도 생각을 했던 그런 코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아, 시아코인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많이 쓰이고 있지만 가장 지금 우리가 가장 많이 필요로 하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테마적으로 봤을 때에는. 그래서 어, 요런 시아코인 같은 경우는 어, 어느 정도는 기본적으로 조금 갖고 있으면 좋은 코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단기 대응도 물론 좋지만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조금 안정적인 그런 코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요 코인 같은 경우 최근에 요때죠. 저점을 찍고 어, 요때 얼마까지 찍었냐면 거의 뭐 구 원대까지, 그죠? 구 원대까지 밑에 내려갔었는데 그래도 뭐 요 정도 한 십 원 라인 좀 지지 이후에 쌍바닥 확인하고 지금 반등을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는데 요 지점 라인을 계속 어느 정도 유지를 해주는 것 같아요. 지금 요 라인을 계속 물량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저점 쌍바닥 찍고 반등 이후에 요때죠. 요때 한번 팔월 달에 한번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구월 달, 그리고 시월 달, 그리고 십일월 달, 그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 정도 지금 계속 주기적으로 계속 확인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쉽게 말해서 이 위에까지 이 시아코인은 아마 아실 거예요. 힘이 상당히 좀 좋아요. 좋기 때문에 이 한 번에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어느 정도 한 백 퍼센트 이상씩 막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어느 정도 물량을 지금 최소한 지금 좀 작업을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개인적으로 저 정도 물량 테스트를 지금 계속 지속적으로 할 정도면은 만약에 상승하게 된다라고 봤을 때에는 뭐 요 금액 라인에서 요 정도 어, 삼십칠 원에서 사십육 원까지는 충분히 한 번에 상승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물량 테스트를 좀 많이 했어요. 요거 좀 색깔 좀 바꿀게요.
너무 지금 물량 테스트를 한 달에 한 번씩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한 달에 한 번씩 요때부터, 그죠? 계속 어, 팔, 구, 십, 십일 이런 식으로 계속 지금 물량 테스트를 하면서 빼고 올리고 빼고 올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 매집을 하고 있다는 부분이에요. 일본상으로 봤을 때, 그죠? 매집을 계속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서 계속 이렇게 보조지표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시아코인이 좀 다른 것처럼 올라가고 나서 그냥 좀 유지를 해주면 좋은데 왜 이렇게 자꾸 올라가면 떨어지고 올라가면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하냐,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많이 지치시고 힘드실 겁니다. 근데 아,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예전에 막 올라갈 때는 무섭게 계속 막 올라갔었어요. 그랬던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은 어느 정도 예전에 그런 느낌으로 접근을 하셨던 분들이 이제 지겨워서 그냥 이탈을 해버리는 거죠. 좀 그런 거를 좀 많이 노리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매집은 확실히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주봉. 주봉으로 봤을 때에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하락했지만 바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요 자리까지는 박스권 자리를 딱 유지하면서 조금 어, 자리를 잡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당히 지금 좀 안착돼 있죠. 이쁘게. 어, 이십사 원에서 음, 요 금액대가 얼마죠? 어, 십팔 원대, 십팔 원대에서 여기 삼십 원대 이렇게 조금 박스권 자리로 주봉으로 봤을 때에는 이런 이쁜 모양으로 딱 모아가고 있고, 그리고 여기
코인 채널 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매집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이 하락했을 때에도 이탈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보조지표 계속 유지를 하고 있어요. 보면 이런 부분만 봐도 상당히 좀 좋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물량 테스트 해갖고 올렸던 부분들, 그죠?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때, 요때, 그죠? 요런 식으로 네 번, 그죠? 계속 물량을 확인하고 있었다. 매집을 하면서. 그리고 월봉으로 봐도 뭐 이탈보다는 오히려 매집량이 훨씬 더 깔끔하게 이쁘게 모여져 있어요. 그래서 전고점을 충분히 가볍게 돌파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조금 힘겨워 보이고 박스권 지겨워 보일 수 있지만 제가 봤을 때 상당히 좀 좋아요. 요 코인 같은 경우 아마 테마적인 부분도 상당히 좀 좋고, 호가창 부분으로 봤을 때도 지금 체결 강도가 팔십구, 그리고 지금 매수하고 매도 물량으로 봤을 때 매수 물량이 더 많이 잡혀 있죠. 음, 그리고 호가창 자체가 가벼워요.
여기 보시면 호가창 자체가 지금 상당히 가볍죠. 어, 올리려고 마음먹으면 뭐 순식간에 올려갑니다. 금액 자체도 그렇고 호가창이 뭐 한 호가, 두 호가 뭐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금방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순식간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지금 장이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화요일하고 수요일날 좀 장이 좀 안 좋은 편이다. 제가 이제 선물이나 해외 거래소 단기 대응을 좀 하다 보니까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 조금 안 좋은 편인데 그래도 좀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예전에 조금 소외받았던 종목들, 조금, 어, 음, 메이저급보다는 좀 중급 정도 되는 코인들이 지금 활발하게 좀 움직이는 것 같아요. 로테이션으로. 그리고 이제 거래량 순으로 봐도 지금 보시면, 그죠? 메이저보다는 지금 조금 중급 정도 되는 코인들이 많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 지금 시아코인이, 어, 그렇게 크게 보여준 게 없다라고 보여줄 수가 있어요. 시월 달에도 보여줬고, 그죠? 근데 아직까지는 지금 안 보여줬던 부분이 있어서, 어, 제가 봤을 때는 한 번 정도 십일월 달에도 좀 강하게 좀 보여줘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들고, 전체적으로 이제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이제 요때는 좀 그래도 좀 시원시원하게 좀 한 번 정도는 제가 봤을 때는 강하게 반등을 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이렇게 계속 물량 테스트 하면서 올릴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박스권 자리, 그러니까 요 박스권 자리를 조금은 좀 위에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많다. 모든 코인이 그렇겠지만 요 코인처럼 이렇게 수급을 꾸준히 이렇게 모아갔던 코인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거를 조금 참조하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항상 매수 매도를 하실 때는요, 김프 사이트를 확인하는 습관을 꼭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 김프는 뭐 일 퍼센트대니까 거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안정적이고 뭐 요 정도면은 그렇게 크게 무리가 되는 부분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뭐 요 시아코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음봉이 왔을 때 분할로 뭐 삼 퍼센트든 사 퍼센트든 이렇게 간격을 두시고 꼭 분할로 매수를 하셔서 좀 모아가시면 좀 좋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방송을 좀 하게 됐고요. 어쨌든 요 고점에 혹시라도 요 시월 달이나, 어, 마지막 달에 이렇게 혹시라도 요 고점에 혹시 물려 계신 분들이 계시면 그렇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수급적인 부분이나 이런 호가창으로 봤을 땐 상당히 좀 좋은 부분이 있고, 뭐 화요일 수요일은 장이 원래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좀 힘든 장일 확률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 거 참조하셔서 잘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코인 채널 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